얼도.
안녕하세요.
아, 2호. <laughs> 자, 너는 바다를 가고 싶어 했잖아.
네.
나는 널 데리고 흉가를 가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흉가 5개, 바다 5개를 했거든. 자, 한번 돌려보자.
간다.
하나, 둘, 셋.
야.
오! 뭐야?
바다. <laughs> 가자.
아, 저번에도 바다였는데.
여기가 내 전 와이프네 집.
아, 그 1호 서기 봤지?
홍영돈, 뚱땡이, 애기 아빠.
어. 어때? 어땠어? 재밌었어?
아, 나는 친구들이 놀고 있으니까 재밌지.
솔직하게. 아, 친구들이 있으니.
아니, 모르는 사람이 모르겠는데, 뭐, 석이, 다운이, 너 나오니까 나 재밌었지. 이게 오랜만에 친구들 얼굴 나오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그랬지 뭐.
근데 왜 그날 오기로 했으면서 안 왔죠?
저 어이없다, 진짜. 차 개막혀요.
아니, 근데 어떻게 4시간이 걸리냐? 와. 이거 다 놀러 가는 사람 아니야?
야, 시간 늘어났다, 4시간 9분으로.
원래 이랬어?
아까 3시간 50분이었는데?
난 처음 이거 연결하자마자 봤는데.
아니, 150km 어떻게 4시간 9분 걸려?
야, 150km, 말이 150km에서 어떻게 아, 하긴 너 군대 면제라서 그, 뭐야, 100km 건 안 해봤지?
이거 오해할 게 있는데, 저 거기 나왔습니다. 국방공작원.
<laughs> 뭐 북한군장이야. 너 취사병이었잖아.
제 임무가 암살 및 폭파, 뭐, 인질 구조 및 북한 장교 암살, 수중 폭파, 산악 침투, 침투 및 공낙하.
적당히 해.
아, 진짜로.
너 그 취사병 그 동기들 보면 웃겠다.
저 요리 못합니다. 할 줄 아는 건 라면. 심지어 김치볶음밥 못함. <laughs> 못함. 라면이 끝이야. 공낙하 투하. 그 정도? 제가 이것만 있으면은 암살 가능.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사람들이 잘 몰라. 이런 무서운 그런 기술을. 이렇게.
오, 느낌 있어.
이걸로 그 급소 기도에 넣고 받아버리고 넣고 버리고 그,
느낌 있어. 기도에다 넣어야 돼, 저거를.
응, 숨 막히게.
너가 생각하기에 <clears throat> 이제 너가 2호잖아. 3호는 누가 출연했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림이.
성우 다운이 나와야지, 솔직히.
다운이 출연한다는데?
정다운,
영상 편지 한번 해라.
너 괜히 7호까지 안 갈까봐 지금 빼고 있는 거지. <laughs> 이게 안 나오려고 하고 있네. 너 나와야 돼.
다운아, 미안한데 10호까지 무조건 간다.
아니, 나만 얼굴 팔릴 수 없어. 너 나와야 돼, 다운아.
차가 많이 막힙니다. 1시간 반째 가고 있는 중. 네, 홍담중개소고요. 12,000원. 11,000원. 오는데 3시간 걸렸습니다.
너가 근데 진짜 바르게 사는 거야. 일 끝나고 운동하고 자고 이렇게 넌 진짜 넌
왜 그냥 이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고 여성 팬들이 따릅니다.
너가 나이 먹고 진짜 젊어지는 게 갑자기 너가 원래 자기 관리를 아예 안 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왜 30 넘어서 그런지
이혼했잖아.
어?
가온아 뭐해?
일하지.
우리 홍성 들어왔어.
홍성?
어.
얼굴 보고 가.
얼굴 보고 가라고? 아니 얼굴 보고 가래.
어딘데?
어딘데?
현장.
현장 이름이 뭔데?
내일 점심 먹자.
세강 아파트.
세강 아파트? 잠시만. 초복계 네이버에다가
얼마 안 걸릴걸?
<clears throat> 세강 아파트.
세강 엔리치들?
무지개 마을?
아니야. 무지개 마을?
어.
아닌데.
뭐라 쳐야 돼?
세강 엔리치. 세강 엔리치만 쳐도 나올 텐데.
태광 아니면 세광.
세강 엔리치 타워 아파트. 충남 홍성군 홍성읍 충서로로 나와.
어. 잠시만. 아, 나온다.
죄송한데 발음 좀 똑바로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죄송해요. 제가 좀 발음이 이래가지고. 막걸리 먹지 말자, 차라리 그럼.
너 진짜 찐따야?
왜?
그게 자신이 없어? 용기가 없어?
응, 나 찐따고 찌질이고 술 못 먹어.
<laughs> 어.
더 이상 그런 거 안 할 거나 이제.
<laughs> 더 이상은?
응, 더 이상 안 해.
왜?
524 후퇴 사건 이후로는
<laughs> 아, 524 후퇴 사건?
어, 524 후퇴 사건. 아주 큰 사건이었지. 그 사건 이후로는 이제 술을 내가 잘 안 먹어서. 아, 아예 안 먹지 뭐 내가.
술집에서 윗돌이 다 까먹었다며.
또 있잖아.
왜? 뭐?
꽈배기 또 있잖아.
사줄게 갈 때.
아니, 꽈배기 유명한 곳이요. 영광에, 홍성에.
모르지.
꽈배기 집 있어?
꽈배기가.
아니, 꽈배기 집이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 근처에?
여기서 죄송한데 그 블리치를 꼭 봐야겠어요? <laughs> 만화를?
망카이.
미안한데 이런 데 와서 좀 바다 경치도 좀 보고 해야지.
어.
여기까지 와서 블리치를 보면은.
망카이.
어?
좋네, 좋아. 홍성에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홍성. 아주 평화로워요. 블랙재규의 커브 도는 승차감.
코너링이라고 하지, 전문용어로.
코너링이요. 역시 홍성은 시골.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사회.
<laughs> 사회 뭐.
홍석과 다온이 사는 곳. 촌놈 둘.
어허.
<laughs> 다 왔고요. 바로 여기가 노을숲 캠핑장.
아, 여기 지름길이구나.
무려 7시간 만에 왔습니다. 무려 7시간. 아씨, 7시간.
원래 인생이 쉬운 게 아닙니다.
와, 부천에서 태안까지 7시간 말이 됩니까 이게?
이호님.
어디 부산 가도 이 정도 안 걸리겠다.
되죠. 와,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 원래 세 팀밖에 없었는데.
아, 진짜 7시간 걸렸습니다. 7시간.
놓고
다 왔습니다. 저희가 잘 곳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와가지고 일단 다 치긴 했는데, 아, 너무 뜨겁고 갑자기
햇빛이 너무 심해가지고 선글라스 안 챙겨와가지고 지금 약간 힘드네요 살짝.
모자도 안 챙겨가지고, 아, 일단은 막걸리를 하나씩 먹고,
설명해야지 이거.
아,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전통 막걸리.
이거 다 어디서나 파는 거야.
그래?
<laughs>
<laughs> 오래 다 묻었네?
괜찮아. 일단 이거를 한 잔 먹고 같이 물때가 다가와가지고 일주 어머니 줄 조개를 잡으러 가자.
아, 벌써 살짝 났다. 느껴지냐? 그 익는 느낌?
아, 맛있긴 하다. 아, 맛있긴 하다네. 나 했잖아. 나 이거 툭 터져 먹기 시작한다니까.
근데 햇빛, 아, 이거 모자 챙겼으면 진짜.
아, 그니까 어떡하냐, 이거? 너무 뜨거워. 더워.
그늘 같은 데 갔었는데 왜 차라리.
아,
사람들이 이럴걸? 뭐하냐 이럴걸? <laughs> 나 좀 어두워져 먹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그러면,
생각도 못 진짜, 어.
그냥 커트하고, 그냥 막,
차라리 빨리 조개나 키고 갈까, 차라리?
빠져야 돼.
아, 더 빠져야 돼? 커트하고 또 뭐.
커트하고 좀 쉬다가 좀 해지고, 조개.
아, 그래, 그래. 밤에 찍을까, 아직?
그래, 일단 양해를 구하고, 보자.
어.
이게 진짜 죄송한데 이게 너무 뜨거워서 조금 시간을 갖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진짜. 너무 뜨거워요, 진짜. 지금 등이랑 온몸에 땀 다 났어, 지금. 아, 너는?
나 지금 얼굴 익었어.
너 혼자 선크림 발랐잖아. 아, 지금 저희가 <laughs> 저기 맨 앞에 바다 바로 앞에 그 자리를 잡았는데 해가 너무 강렬해서 지금 좀 그늘진 곳에서 조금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물때가 곧 다 됐으니 이거 막걸리 먹던 거만 <laughs> 막걸리 먹던 거만 좀 먹고 가서 조개 잡고 고기 구워 먹고. 야, 근데 이거 1호랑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레퍼토리가?
너 원래 그런 유튜브잖아.
아, 그건 맞지. 이따가 좀 재밌게 좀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찍는 거죠.
아, 여유가 넘치시네요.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찍는 거죠.
알겠습니다.
뭐 좋아해, 저게?
조개?
전복?
<laughs> 아니. 아, 주안에 조금, <laughs> 아니, 너무. 방금 조금 그 물렁한 게 느껴졌는데.
뭐, 물론 딱딱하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앞에 알지.
어? 그거, 그 아저씨에서 나왔던 거 아니야?
내가 알려준 거야, 그거.
아, 네가 알려준 거야? 소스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사람이 진짜 많은데, 와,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올 때마다 놀라워. 왜냐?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이 조개를 하는 방법이 자세가 있어요.
어.
일단 왼쪽 무릎을 꿇는다. 그리고 왼쪽 손을 잡는다. 그리고 오른발을 핀다. 그리고 이걸로 긁는다. 길게. 어? 바로 입질 왔죠?
<laughs> 왜 한 개도 안 나오죠?
아, 조개가 왜
누가 두 개 이렇게 캐? <laughs> 어?
없지? 아, 지나가네.
<laughs>
아, 자리가 지금 이모님들이 캐고 간 데라서 여기 다시 해볼게요.
어. 어.
자, 여기서.
어.
어! 바로 나왔죠?
바로 입질 나왔죠?
뭐야, 저거? 어, 뭐야? 아니, 왜 이러지, 오늘? 조개 없나봐?
뭐 하세요 도대체?
우리 들 빠진 거 아니야?
정신 차리세요 형님!
아, 기다려봐.
7시 반이야!
아니, 왜 안 나오냐고. 어! 자, 바로, 어! 와! 와, 빨리 찍어봐.
우와! 우와! <laughs> 깨끗다. 어, 뭐야 그거? 우와, 깨끗다.
와, 이거 봐봐. 전복 보이죠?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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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이야? 대박! 우와, 기다려봐. 우와, 전복, 어, 전복. 나왔다, 범법.
바로 하나 나왔죠. 쓰자마자 권법. 야, 화난 맹수에서 자세. 아, 쉽지 않다, 오늘 진짜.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거든?
쉽지 않아.
산란이 끝났나? 동주밖에 안 나오냐. 원래 이 정도 하면 그냥 계속 나와야 돼. 그래서 원래 재밌어서 계속 해야 되거든?
어.
아, 좀 슬픈데.
야, 오늘은 좀 글른 것 같아. 이거 해루질, 아니, 조회캐는 컨텐츠는 오늘 마지막입니다. <laughs> 박사의 이제 허무한 뒷모습인데요.
이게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 자연은 엄격하다. 왜냐? 사람한테 먹을 만큼만 주거든. 너는 그 UDT 나왔다면서 물티슈가 필요하지? 원래 UDT는 물티슈가 필요 없잖아.
아니, 너 쓰라고.
아, 나 쓰라고? 아, 고마워, 빌려줘서.
나 같은 경우에는
<laughs> 너 같은 경우에 그걸 다 되잖아.
그냥 좀 기어내고,
어.
후시도 바르고, 아니, 저기 풀 빻은 다음에 바르고, 회복하고, 그런 식으로.
아, 후시는 말라고? 나쁘지 않네.
알잖아.
내가 석이랑 1호랑 이거 해봤거든? 이거 그냥 여기 위에 바로 고기 올리고 천천히 구우면 돼.
판이 좀 작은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그러니까 오늘 좀 생각보다 작네.
<laughs> 아니, 걸쳐야 되는데.
아, 소금 이런 것도 안 샀다. 원래 이런 거 소금찍만 진짜 많이 사.
야,
이걸 난.
아, 근데 한 칸이 이게 끝이야?
어?
야, 600g 많지가 않다, 지금 보니까. 그치?
600g에 한 근 아니야?
맞아. 한 칸이 이게 끝인 건데.
아, 그래? 이거 많은 거야, 양? 생각보다. 우리 내일 아침에 저거 못 먹을 수도 있어.
아니, 내면 이거 먹고 모자랄 것 같은데?
아, 장난 아니야?
장난을 왜 해?
어, 역시 멋있다.
어.
역시 UDT구나. UDT는 장난 따위는 없지, 그지?
우리는 바다에서 바다에 죽어.
UDT는 바다랑 관련이 없잖아.
해군데 뭔 소리야?
UDT가 해군이야?
어. 해군 소속이야.
뭐야?
아, 이것도 보여줘, 이거 보여줘.
아, 그거는 일반에서 팔잖아.
이거 한라산이잖아, 이거.
제주도에서밖에 안 팔아?
아니, 다 팔아.
그래, 이거 두 개는 제주도에서밖에 안 팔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이제 제 팬은 아니고 제 손님 중에 한 명이 제 손님 중에 한 명이 이거 제주도에서 먹으라고 이제 직접 갖다 준 술이에요. 그래서 오늘 먹으려고. 오늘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정말 고맙다. 스카이야.
<laughs>
왜냐? 이름이 하늘이거든.
아, 하늘이야? 아, 저희는 또 술 먹을 때 잔으로 먹어도 이런 걸 먹어요. 이런 250ml 정도 돼 보이는데.
큰 걸로.
그리고 저희 제주도에서 들어왔을 협찬이.
아, 협찬이 들어왔어?
제주도에서 이렇게 한라산이랑 선양이랑 이게 현지주 들어왔는데 협찬이 광고 없이 그냥 받기만 했어요.
아, 그치, 그치. <laughs> 광고 없이래.
광고 없이. 네. 광고 없이 그냥 받기만 했어요. 제가 하려고 하는데 제주도 협회에 감사합니다. 제주 도민들한테. 또 처음 먹어보는데.
아, 진짜 왜?
야, 뭐야? 아, 깜짝이야. 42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게 42% 써있는데 이게 42도인 줄 알았는데 감귤 함량이 42%.
42도면 큰일 나지.
깜짝 놀랐다, 지금. 나도 나 놀래가지고 잠깐만, 뭐냐라고 놀래가지고.
우리 2박 3일 해야 돼, 여기서. 아, 음료수. 아, 이거는 음료수 없이 한번 먹어볼까? 감귤 들어있으니까?
그치. 궁금하네. 왜?
너 진짜 미안해. 찐따다.
왜?
적어도 1호는 이러진 않았어. 한잔 먹어보자. 제주도 그 스카이를 생각하면서.
너 참 예의가 없구나. 감사합니다, 협찬.
아, 진짜 고맙다, 스카이야.
냄새 이게 음미 한번 해주고 이렇게.
와. 와. 감귤 맛이 조금 나긴 해.
<clears throat>
어때?
달아. 여기 모기가 좀 많아요. 이 바다 앞이라서.
아, 나, 아.
모기가 꽤 발을 못 오는데.
그 말인 즉슨 너가 평소에 안 씻었다는 뜻이야.
쌉소리.
뭐 이게 캠핑 5년차 이상만 할 수 있는 이 불쇼랄까? 봐봐라. 얼마나 맛있겠냐?
제가 참고로 5월 24일 이후로 술 안 먹고 있어요.
왜?
일명 524 호텔하고 524 호텔 사건.
왜 너 술집에서 위통 볶아 먹었다며 술을. 아! 아, 너 진짜 왜 그러냐?
너 건데?
따라 줬어야지. 나 더 먹었는데.
주방 가보자.
와. 산양주, 이거는 좀 양주 같네. 끝맛이. 어? 조금 양주 같아.
와,
아, 알지. 고기도 빨리 구우면 안 돼. 식으면 맛없잖아, 고기도, 그치? 와.
진짜 너무나 맛있다. 야, 어떻게, 야, 쌈장, 야, 쌈만 해서 먹지 말고 쌈장만 찍어서 먹어봐.
뭐 또?
이거 해서. 얼마나 고소하냐? 아, 맞다. 왕모기 잡고 진짜 엄청나게 큰 모기?
와, 야, 태워, 태워. 화형이야, 화형. 물려.
보이지도 안 물려.
던져, 이거 던져.
안 보여주고. 야, 이거 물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주사 맞는 것처럼 따갑다? 난 물려봤거든.
화형이야, 화형이야.
너 불쌍하니까 놔줄까?
아, 안 불쌍해.
쏘리?
안 불쌍해. 또 논다고.
한 번 더 오면 내가 다시 잡을게.
어.
네가 먹어본 고기 중에 몇이야? 난 솔직히 1, 2, 3이 다 터. 이 정도면. 진짜 솔직하게 말해봐.
한 20이 안에 들어오지. 20이 안에.
이게 20이라고?
안에 들어온다고. 야, 고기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어떻게 기억해, 이거 다. 다 먹었어, 안 먹었어?
이게 한 근이라고?
응. 600g.
이게 완전 순삭인데?
아, 진짜.
내가 서기 1호랑 처음에 그 고기 먹을 때는 탄 게 너무나 많았어.
어.
그래서 아, 내가 서기가 미안해가지고 내가 먹는다 했는데 서기도 먹고 나도 먹고 이렇게 했지. 근데 와, 이번에 캠핑 몇 번 해봤다고 하나도 안 튀고 너무 맛있게 하네.
아이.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매워. 아, 고추.
진짜 개빡치면 저거 한 근 더 먹자.
먹어요, 형님.
지금 여기서? 이따가? 먹을 수 있어?
응, 응, 응.
너 그거 어떻게 먹을까 걱정했잖아.
베이그.
아, 개그였어?
왜? 한잔 하자.
아, 안에 있지도 않은데 뭘 먹자고 해.
한잔 하자고.
일주야.
뭐 있잖아, 게.
아니, 이 안에 술이 있지도 않은데 뭘.
뭐 없어. 너 아예 봐. 내가 구워줄게. 와. 같이 먹어.
아,
여기 빨아먹어, 손가락을 또.
고추 하나 줘봐. 그거 나. 아, 얘는 꼭 이래. 얘는 줘도 이런 걸 줘. <laughs> 너 다 배운 거야, 너한테. 응, 이거 왜?
야, 넘어져, 그러다가.
지금.
다 먹어, 이거.
와, 진짜, 진짜 맛있다. 신라면이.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냐? 와.
아, 나 갖다 하나씩. 그러고 있어.
어. 와. 뭐야. 아니, 일어났는데, 방금 일어났는데, 얘가 없어졌어. 이호가 없어졌어요. 얘 어디 있는 거지? 너 왜 여기서 자? 어? 윤희수. 너 왜 여기서 자?
씨발, 니 존나 못했어.
오늘 좀 심했어, 진짜. 어떻게 6시간이 걸린 거야?
7시간이라고.
아.
아니, 밥 먹는 거 빼고 6시 반, 6시간 반. 아, 좋다. 아, 어? 아주 상쾌해요?
어머니.
<laughs>
<laughs> 자, 조개를 잡고 잡은 거를
태국어.
이제 어머니한테 드리러 가자. 일진의 집으로. 아, 이혼의 집으로.
거기다, 거기다.
눌러. 일본 가니까.
어, 비밀번호 가려야지. <laughs>
엄마, 지금 왔어.
네.
아빠 왔어?
안녕하세요. 네.
성공.
<laughs> 성공.
아빠 왔어. 지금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예, 제식이 생일이랑, 식이TV 주인장 생일이랑 똑같은 번호가 있어요.
저 내 생일이거든.
0917.
어.
집에 다 왔으니까 혹시 퍼레이드인가? 제가 식이TV.
어, 잘 가라.
그만하자 우리 이제.
어, 알았어, 야. 빨리 이제 소감하고 끝내자.
고산 하나 지났고, 저 이제 2호 편은 이제 끝났고요.
어. 어, 이어폰.
다음에 게스트가 필요하면 제가 가겠습니다. 댓글로 3명 이상 저한테 응원할 시 <laughs> 또 추천하겠습니다.
아, 어.
3명 이상 할 시 하겠습니다.
알았어. 어.
그때는 제가 제대로 술도 안 먹지만은 그냥 조금 먹어볼게요. 조금.
어, 조금만.
네. 끝! 끝!
끝. 잠깐만.
촬영 끝.
<laughs> 정말 귀여워. <laughs> 귀여워.